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삼 일 토요일 경제신문 읽는 여대생 시작합니다. 일. 기름값 하락세 멈춰. 낙폭 영 원대. 전국 주유소 휘발유 가격이 십칠 주 연속 하락했으나 낙폭이 영 원대로 사실상 지난주와 같았고 서울 등 일부에서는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국제유가 폭락 영향으로 하락했던 국내 기름값이 국제유가가 회복하면서 하락세가 꺾였고 다시 상승세를 탈 것으로 분석됩니다. 한국석유공사 유가정보 서비스 오피넷에 따르면 이달 셋째 주 전국 주유소 주간 단위 휘발유 가격은 리터당 천이백사십팔 점 구 원으로 지난주보다 영 점 사 원 하락했습니다. 이. 코로나십구 발 뜻밖의 업종 뜬다. 성형하고 자전거 샀다. 코로나십구 발 경기 침체로 대부분 업종의 매출이 급감했으나 성형외과와 수입차, 자전거 등의 매출은 늘었대 아닌 특수를 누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하나금융경영연구소는 신용카드 매출 데이터를 기반으로 코로나십구가 가져온 소비 행태의 변화를 분석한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대중교통을 대신할 근거리 친환경 이동수단으로서 자전거 매출이 급증, 올 삼월 매출이 전년 동월 대비 육십구 퍼센트 증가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삼. 최근 이 년간 지방 집값 떨어졌는데 여기만 급등. 지난해 수도권을 제외한 지방의 평균 아파트 가격이 이 년 연속 하락한 반면 대전 지역 집값은 오름폭이 크게 확대됐습니다. 장기간 안정세를 보이던 대전 주택가격이 이천십팔 년 하반기부터 빠르게 상승, 지난해에는 상승 속도가 더욱 가팔라짐에 따라 주택시장 과열이 우려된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최근 한국은행 대전 충남본부에서 나온 대전 주택가격 관련 보고서에 따르면 작년 대전 지역 아파트 가격 상승률 팔 점 일 퍼센트는 전국 열다섯 개 광역시 도중에서 가장 높았고 이 위인 서울의 칠 점 사 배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 현대차가 돈 써가며 기어봉 버리는 이유는? 최근 현대자동차에서도 기어봉을 없애는 다양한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생산 물량이 달린다는 바로 그 차 현대차의 첫 대형 에스유브이 팰리세이드가 기어봉 대신 버튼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출시된 신형 팔 세대 소나타 역시 버튼으로 변속합니다. 기계적인 성능만으로 따지자면 독일차 등에 아무래도 뒤지는 상황에서 현대차는 비용을 더 들여서라도 첨단 기능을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자동차를 만들고 이를 알리는 전략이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점점 더 자동화하는 수순을 거쳐야 자율주행차에도 한 발 더 가까워질 수 있겠지요. 오. 삼성전자는 중국 화웨이를 살릴까 버릴까? 실제 업계에선 화웨이가 삼성전자의 스마트폰용 통신 반도체 엑시노스 납품을 요청할 것이란 얘기가 흘러나옵니다. 엑시노스는 삼성전자의 반도체 브랜드입니다. 갤럭시 등 삼성전자 스마트폰과 일부 중국 업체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계에선 삼성전자가 화웨이에 엑시노스를 줄 가능성이 크지 않다는 관측이 우세합니다.
육. 화웨이 잃은 TSMC, 삼성과의 초미세 공정 경쟁서 밀리나. 세계 반도체 위탁 생산 일명 파운드리 일 위 기업인 대만계 티에스엠씨가 미국의 화웨이 제재 강화에 따라 반도체 초미세 공정 개발에 난항을 겪을 것이란 유력 시장 조사업체의 분석이 나왔습니다. 파운드리 시장의 핵심 승부처가 반도체 기판에 보다 가는 회로를 새겨 집적도 높은 칩을 생산하는 능력인 점을 감안하면 티에스엠씨의 경쟁력이 상당히 훼손될 수 있다는 경고에 다름 아닙니다. 역으로 티에스엠씨와 대등한 초미세 공정 능력을 갖춘 유일한 업체인 삼성전자 입장에선 현재 이 위인 시장 점유율을 늘릴 절호의 기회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칠. 미국, 중국 반도체 전쟁. 삼성, 에스케이는 미중 대결 양상이 그야말로 점입가경입니다. 코로나십구 발원지를 두고 중국 우한이냐 아니냐 책임론이 불거지더니 반도체 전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막말 대결에 전면전으로 번질 태세입니다. 가뜩이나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우리 경제, 또 한 번 미중 갈등이라는 대외악재를 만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다 사드 사태가 재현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팔. 여의도 미래 바꾸는 십 년간의 대서사시, 엔에이치투자증권의 파크원 베팅. 파크원은 이천칠 년 착공을 시작했으나 공정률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진행된 이천십 년 시월 공사가 중단됐습니다. 당시 사업 주체인 와이 이십이 프로젝트 파이낸싱 인베스트먼트와 토지 소유주인 통일교재단 사이에 지상권 설정 관련 소송이 불거졌기 때문입니다. 이후 파크원은 육 년여 동안이나 흉물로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랬던 파크원 프로젝트는 엔에이치투자증권의 과감한 베팅으로 다시 되살아났습니다. 구. 자동차 산업 구조 재편기 진입할 것. 완성차 인수합병 부품사 감소 가능성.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전지구적으로 동시다발적 수요 공급 충격이 발생한 가운데 자동차 산업이 구조 재편기에 접어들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이재일 연구원에 따르면 과거 두 차례의 금융위기는 완성차 업체 간 인수합병, 부품사의 절대 숫자 감소로 이어졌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아시아 금융위기는 다임러 크라이슬러의 합병, 현대차의 기아차 인수, 르노닛산의 얼라이언스 결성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는 지엠 파산, 피아트의 크라이슬러 인수, 타타의 재규어, 랜드로버 인수, 지리자동차의 볼보 인수 등 대규모 산업구조 개편으로 이어졌습니다. 십. 현대차 제친 카카오, 순위 오른 바이오. 코로나가 바꾼 증시 지형도.
코로나십구가 한국 증시의 지형도를 바꿔놓았습니다. 아이티 플랫폼 기업 카카오가 현대차를 제치고 시가총액 상위 십 위 이내에 진입했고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 등 제약바이오 종목들도 약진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에도 서프라이즈 실적을 실현한 엘지생활건강도 시총 십 위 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반면 전통적인 제조업으로 분류되는 현대차와 현대모비스, 포스코, 삼성물산 등은 시총 순위가 추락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가져온 사회 변화가 기업 가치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십일. 막차 타야 한다고요? 분양권 전매 제한이 뭐길래? 분양권 전매 제한은 아직 공사가 완료되지 않은 건물에 대한 권리의 매매를 일정 기간 동안 제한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왜 권리를 마음대로 못 팔게 하는 걸까요? 아파트 분양가가 시세보다 낮거나 분양 후 웃돈이 붙기 시작하면 분양을 받은 사람이 분양권을 시세 차익을 노리고 팔아버리기 때문입니다. 꼭 필요한 실수요자에게 아파트가 보급되는 것이 아니라 투자나 투기를 목적으로 아파트 분양권을 계속 사고 팔고 그 과정에서 분양권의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이런 차익 매매를 막기 위해 정부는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분양권 전매 제한 제도를 시행해오고 있습니다. 즉 이번에 발표한 분양권 전매 제한은 없던 제도를 만든 것이 아니라 기존에 시행하던 제도를 강화한 것입니다. 십이. 전매 제한 강화 전 광역시 주요 분양단지는 이번 조치로 그동안 비규제 지역으로 분류됐던 인천, 부천, 의정부, 파주 등 수도권 대부분 지역이 규제 대상이 됐습니다. 또 부산, 대구, 광주 등 지방 광역시도 토지 대부분이 도시지역으로 분류돼 있어 사실상 모든 주택이 전매 제한 조치를 받게 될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팔월 이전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낸 단지는 규제를 피한 막차 물량이 됐습니다. 대구에서는 시티건설이 오월 말 죽전역 시티프라디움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대전에서는 우미건설이 대전 둔곡 우미린을 오월 중 분양할 예정입니다. 광주에서는 현대엔지니어링이 오월 중 광산구 소촌동 힐스테이트 광산 분양에 나설 계획입니다. 인천 부평구 부개동에서는 오월 중 에스케이건설과 한진중공업 컨소시엄이 부평 에스케이뷰 해모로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십삼. 미국 이 위 렌터카 업체 허츠 코로나십구에 파산보호 신청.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렌터카 업체 허츠가 코로나십구 여파로 미국과 캐나다에서 파산보호를 신청했습니다. 허츠의 매출 대부분이 공항에서 이루어지는 차량 대여에서 나오는데 삼월 중순부터 코로나십구 봉쇄 조치가 시작되면서 매출이 크게 줄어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 투자은행 제프리스는 지난달 허츠의 경쟁사 에이비스는 코로나십구 위기를 견뎌냈지만 허츠는 가능성이 반반이라고 전망한 바 있습니다. 십사. 한은 이번에도 기준금리 내릴까?
한은은 이십팔 일 금융통화위원회를 열어 기준금리 조정 여부를 결정합니다. 한은은 앞서 지난 삼월 코로나십구에 따른 경기 악화를 고려해 기준금리를 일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영 점 칠오 퍼센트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내리며 사상 첫 제로 금리 시대를 연바했습니다. 채권시장 등에서는 최근의 수출 급감 일 분기 마이너스 성장률 등 삼월 당시보다 더 나빠진 경기 상황을 반영해 금통위가 추가 금리 인하에 나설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그러나 최근 증시와 환율 등이 비교적 안정된 상황에서 금통위가 금리를 더 내리지 않을 것이란 의견도 적지 않습니다. 십오. 서울 아파트값 하락세 주춤 경기 인천은 반등. 정부 규제 영향으로 서울 아파트값이 팔 주 연속 하락했지만 일부 급매물이 거래된 이후 하락폭은 다소 주춤해지는 양상입니다. 특히 각종 규제가 집중된 서울과 달리 신도시나 경기, 인천은 꾸준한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중저가 아파트가 많고 상대적으로 덜 오른 비규제 지역의 풍선 효과가 조금 더 이어질 전망입니다. 다음 주에는 한국은행의 추가 금리 인하도 예상됩니다. 저금리에 따른 유동성 효과와 정부 규제가 서로 충돌하고 있어 수요자들은 방향성 탐색을 위한 관망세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십육. 뉴욕 증시 미중 충돌에도 코로나십구 백신 기대. 다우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 마감. 뉴욕 증시에서 주요 지수는 미국과 중국의 충돌 우려에도 코로나십구 백신에 대한 기대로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현지 시간 이십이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 지수는 전장보다 팔 점 구육 포인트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한 이만 사천사백육십오 점 일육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시장은 코로나십구 백신 관련 소식과 경제 재개 상황에 촉각을 기울이는 가운데 미국과 중국의 갈등 고조가 금융시장의 새로운 불안 요인으로 부상했습니다. 십칠. 디지털세는 손도 못 대는 넷플릭스 무임승차 방지법. 전기통신사업법 개정안 일명 넷플릭스 무임승차 방지법이 이십 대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됐습니다. 넷플릭스가 소송 전까지 불사한 인터넷망 사용료 전투의 승자는 인터넷 제공사업자 일명 아이에스피인 통신사. 통신사는 이제 넷플릭스 같은 콘텐츠 사업자 일명 씨피에게 망 품질을 따질 수 있게 됐습니다. 글로벌 씨피들 사이에선 그래도 다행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당초 상정된 법안에는 해외 사업자의 국내 서버 의무 설치가 포함됐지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법안심사소위에서 빠졌습니다. 서버 설치는 글로벌 씨피가 한국에 고정사업장을 둔다는 의미다. 법인세 부과 등 디지털 과세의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십팔. 올해 여름휴가는 국내가 대세. 불붙은 유통업계 캠핑 마케팅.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여름휴가를 해외 대신 국내에서 보내려는 사람들이 늘면서 마케팅 경쟁도 치열합니다. 커피 전문점들도 음료 쿠폰을 모으면 캠핑 의자나 여행 가방, 파라솔 같은 캠핑용품을 주는 이벤트를 열었는데 수일 만에 품절될 정도로 사람들이 몰렸습니다. 한 인터넷 쇼핑몰의 캠핑 관련 매출을 보면 텐트나 침낭 등 캠핑용품은 백사십칠 퍼센트 증가했고 바비큐 그릴 등 관련 용품도 두 배 이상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십구. 일 킬로그램에 이만 삼천 원 돌파. 금겹살 된 삼겹살, 재난지원금 효과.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의 농수산 유통정보에 따르면 이십일일 기준 국내산 냉장 삼겹살의 일 킬로그램당 소비자 가격은 이만 삼천사백칠십육 원입니다. 이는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칠일 이후 가장 높은 가격으로 일 년 전 가격과 비교해도 삼천 원 이상 높습니다. 인기 부위 가격이 크게 오른 이유는 최근 수요가 급증했기 때문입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방역정책이 완화되고 소비가 살아날 조짐을 보이면서 대표적 외식 메뉴인 삼겹살을 중심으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정부가 지급한 긴급재난지원금도 육류 소비를 촉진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십. 고용보험. 내년엔 택배 대리기사. 그 다음 자영업자. 정부가 코로나십구 사태를 계기로 우리나라의 일자 고용 안전망인 고용보험의 대상 범위를 모든 취업자로 확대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내년엔 택배 대리기사 등 아홉 개 직종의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로 사업자 성격이 짙은 계층으로 범위를 차근차근 넓혀간다는 방침입니다. 이에 앞서 경제활동 확인 시스템, 즉 국내 전체 취업자에 대한 소득정보 수집, 파악 체계를 먼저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경제신문 읽기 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